이재용 부회장의, 사실상 회장이지 뭐. 이재용 회장의 미국 방문 소식에 대한 기대감을 우리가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항상 그 이재용 부회장이 언제 미국을 가느냐 그 얘기를 저희가 굉장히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지. 왜냐하면 이제 저희가 어렵사리 푼돈으로나마 주식을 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이 사람이 가야 된다. 갔다 와야 주가가 오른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출발하자마자 주가가 오르고 있어요.
아, 진짜로?
관련된 통신주나 5G 관련된 주들이, 반도체 주들이 널을 뛰고 있습니다. 금요일부터.
네.
그래서 중요한 내용들이 좀 이번에 갔다 오면 구체적으로 나올 것 같은데 의심스럽게도 혼자 타고 갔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 기사가 좀 이상한데 혼자 갔어요. 그 비행기 전세기를 타고 출발하는데 뭐 미국의 정부 사람들도 만날 것 같고,
전세기? 삼성이 전세기가 있었어?
아, 그 임대하면 아무거나 빌리지.
아, 그거 되게 유명한데 삼성 전세기 되게 유명한데 그 썰에 의하면 그 승무원들이 무릎으로 다닌다.
아, 그래요? 네.
뭐 <laughs> 썰입니다, 썰.
<gasps>
네.
나는 그렇게 들었어요. 그래서 뭐 무릎으로 서빙을 하고 다닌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아무튼 뭐, 예, 뭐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못 들어요.
겁나 럭셔리하다라는 얘기는 들었습니다. 네, 아무튼 혼자 타고 갔어요.
예, 수행 비서가 없답니다.
그래서 네.
왜요?
아니, 얘는 일본 갈 때도 그렇고 그냥 혼자 다니더라고.
뭐, 왜?
그러니까 뭐 임원들하고 같이 다니면 뭔가 말이 새 나갈 그런 구멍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보기엔 이게 정당한 거래보다도 뒤에서 야매를 많이 치려고 하는 게 아닌가. 어? 따로 주고받을 얘기가 많으니까 수행원을 일철 대동하지 않는 게 아닌가라고 싶어요. 근데 원래 이게 비즈니스 미팅을 가려고 그러면 실무자들을 좀 데리고 다녀야 되는데,
그러니까 자기 혼자 뭘 할 수가 있나?
그쵸.
그러니까 실무자가 필요 없는 선에서 얘기를 하러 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사에서는 정부 관계자들하고도 접촉을 할 거고 모더나 본사도 갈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그 반도체 관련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지금 삼성이 이 파운드리 반도체를 미국에서 생산해 준다고 하는데, 이 생산해 주기를 바라는 게 이제 3나노급의 최신 공정을 해주기를 바래요. 이제 전 세계에서 지금 상용화되는 게 7나노급이 최고급이거든요. 3나노 기술은 TSMC하고 그 삼성밖에 없는 건데, 우리가 이제 그거를 먼저 미국에 상용해서 이거를 만들어 보겠다라고 얘기하는 거거든. 문제는 어디다 만들지를 아직까지 결정을 안 해주고 있는 거예요.
음.
정말 기가 막히게 낚싯줄을 여기저기 땡기고 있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한 5개 정도 지역에 지금 고민을 하고 있대요. 텍사스주 오스틴, 테일러, 애리조나주 굿이어, 퀸크리크, 뉴욕주의 제네시 카운티, 이렇게 5개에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
민주당 두 곳, 공화당 한 곳입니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어디다 이걸 심어두느냐도 앞으로 그 미국의 중간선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결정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20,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20조 원 정도로 투자를 하겠다라고 결정을 했고 어디로 갈 것인가 지금 고민 중입니다.
근데 뭐 20조 원이라니까 큰 돈 같지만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요?
예. 원래 이 반도체
아무것도 아닙니다.
20조.
우리나라 안에서 반도체 라인 하나 꾸미는데도 3조 원에서 4조 원이 들거든요. 미국 가서 꾸리니까 돈이 거의 2배로 들 거예요.
음,
그런데다 최소 나노 공정, 3나노 공정을 만일 적용시키려고 하면 이거 많이 깔아봐야 라인 2개 깝니다, 미국에. 그러니까 이 정도 투자로는 미국도 양이 안 차요. 값만 버는 거지.
음,
최소한 한 10개 라인 이상을 돌려줘야 미국에서 중국한테 손 안 벌리고 자립적으로 최신 반도체들을 수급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생산 물량이 될 거거든.
음.
그러니까 이거는 초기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랑 달리 미국이란 워낙 땅이 넓잖아요.
너무 넓죠.
그러니까 한쪽 공장에다 몰빵하는 건 바보짓이야. 그래서 적절하게 지역 배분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건데 일단 애리조나는 가면 안 됩니다.
음, 왜요?
일단 애리조나에는 TSMC와 인텔이 전부 다 또아리를 틀고 있어요. 가면 사람 뺏깁니다.
음, 음,
뉴욕은 너무 비싸.
비싸.
땅값도 비싸고 인건비도 비싸. 그리고 식기들이 일하려고 하는 사람도 별로 없어요. 저는 텍사스가 제일 유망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텍사스는 공화당 지역인데.
대신 이제 여기 가면 세금을 다 안 내도 되고요.
그렇죠.
트럼프가 뭔 짓을 하더라도 텍사스만큼은 못 건드리기 때문에.
네.
왜냐면 민주당이 텍사스 건들잖아요. 그럼 대부분 독립한다고 나선 애들이야.
텍사스는
음,
네.
계속해서 독립 얘기가 나오는 곳이니까.
네. 그래서 미국 입장에서는 다 괜찮으니까 텍사스만 가지 마라.
그렇지.
바이든 입장에서는 그런 거고,
그렇죠.
그렇죠.
공화당.
그 세금 문제로 보나 지원금으로 보나 지금 텍사스가 제일 나, 아니면 그만큼 해주시든가.
음.
뭐 요런 얘기가 가지 않을까 싶어요. 어차피 현재 만들어 봐야 대외 수출할 것도 아니고 전부 미국 내에다 소모될 물량이기 때문에 삼성 입장에서는 어디를 가도 괜찮습니다만 정치적인 안배가 어느 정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근데 최근에 이 기사에 보면 최근에 그 정부에서 반도체 정보 내놔라고 했잖아요. 거기서 삼성이 뭐 기밀은 빼고 냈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정부 측 사람하고 협상하는 게 아닌가 예.
근데 저 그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없어요?
그 제공했던 기밀들 자체가 애초에는 라인 설계도 뭐 이런 것까지 다 요구를 했었다고 해요. 생산 공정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아니 주문 이해는 할 수 있고 뭐 이런 거지.
그렇지. 저도 못 만든다는, 예.
저도 모르잖아, 니들은. 뭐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인텔이
아, 그래. 뭐, 나 국제뉴스. 나 원고 줄게. 너 뭐 주문 너 아니? 보면 알아?
그렇지.
<laughs>
모르지.
뭐 읽을 줄 안다고 이해하는 건 아니잖니?
그렇죠.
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 제품에 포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수급 관련된 내용들을 정리를 해봤는데 지금 반도체가 과수요다. 중국이 진해 사용량을 몇 배나 초과하는 필요량의 3배, 4배 이상의 반도체를 싹쓸이하고 있어갖고 미국 업체들이 쓸 게 없다. 그래서 이거를 제한을 하겠다. 독점을 못하게 만들겠다라고 지금 중국한테 일단 경고를 걸어놓은 상태인 거고요. 그런 입장에서 중국은 야, 이거 이렇게 되면 어떻게든 삼성을 우리도 국내에다가 중국 내에다 공장에 유치를 못하면 진짜 중국이 수입할 수 있는 반도체 물량을 다 날리게 생겼는데 라는 고민에 빠져 있기 때문에 삼성의 전성시대는 당분간 반도체에서만큼은 계속 유지될 것으로 보이고요. 만약에 텍사스에 그 결정을 하게 된다고 치면 다른 주에서 추가 공장은 우리한테 주세요 라고 나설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삼성 입장에서도 최소한 3군데 이상의 북미, 중미 또는 중앙부까지 미국의 중앙, 텍사스 한 중앙이에요. 그 다음에 좌우로 뉴욕과 애리조나가 딱 이제 양쪽으로 나눠져 있거든요. 좌우로 골고루 생산 설비를 갖추는 방식으로 가되 최대한 좋은 조건들을 뽑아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근데 이번에 출장에 코로나 백신을 추가로 확보하는 게 과제래요. 모더나?
이건 추가 확보가 아니고요. 지난 시간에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모더나가 특허권을 가지고 지금 미국 뒤통수를 치지 않았습니까? 미국 정부.
네.
근데 앞으로의 생산을 삼바에서 하겠다고. 삼성바이오로직스에서 생산을 하겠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얘기했었죠. 네.
그래서 이정이 가게 되면 모더나 생산을 하고 해외 파는 거는 로열티 붙여서 뭐 4달러 파시고 햄버거 값이네요. 국내에서 쓰는 거는 싸게 줘라 라고 아마 일종의 딜을 칠 거고 또 그걸 들고 와가지고 자랑하려고 하겠죠.
네.
근데 사실 모더나가 앞으로 계속해서 그 시장 지배적인 지위를 누릴 가능성은 높아 보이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미 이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백신의 효과가 떨어진다는 거를 서구 유럽이나 선진국들이 다 생각을 하고 있고,
아, 나 부스터샷 금요일에 모더나 맞았는데.
그리고 앞으로 모더나가 개척해야 될 시장은 유럽이나 이런 쪽에는 안 먹혀, 이제.
<laughs> 아이, 참.
다 맞았어, 그쪽은. 이제는 아시아나 동아시아나 뭐 남미나 아프리카 같은 쪽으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아마 이제 가격적인 절충점을 찾는 게 제일 우선적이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 이제 원료 공장을 미국에서 이제 많이 생산은 하고 있습니다만 그 원료 공장 자체도 한국으로 옮겨오면서 생산 기지를 강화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사실 SK 시설하고 삼성 시설하고 단일 공장은 세계 1, 2위를 다투는 시설이기 때문에 사실 굳이 외국에서 만들 필요가 없어요. 미국 입장에서도. 그리고 이미 이제 한번 바이든하고는 멱살 한번 잡은 거니까 모더나 입장에서는 미국 안에서 뭔가 일 벌이기가 좀 부담스러운 면도 있지. 예, 그래서 아마 삼바에서 지속적으로 앞으로 생산을 늘리는 방안이 검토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됩니다.
음,
네.
뭐 네, 자연스럽겠죠. 자, 그 다음은 이제 거기에 대한 후속 장비들을 어떻게 구하느냐의 문제예요. 즉 우리가 이제 소부장 관련해서 많은 재료들을 공급을 직접 국내 업체들이 들어가기도 하겠지만 못하는 장비들이 몇몇 있거든요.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식각 장비, 그러니까 레이저나 자외선 장비로 기판을 제조하는 식각 장비들에 대한 수입이 필요할 겁니다.
음,
이 정도 공장 수준을 하려 그러면. 그럼 이제 네덜란드가 이걸 전부 다 하니까 ASMR 이걸 다 하니까 이제 사실 이걸 거의 아도쳐야 되거든요. 얘네들 1년에 40대 만들어요.
음,
근데 여기 있는 물량을 다 동원해도 사실 미국 안에 새롭게 지으려고 하는 파운드리 공장에 다 대주질 못합니다. 그래서 네덜란드도 우리나라에 본공장을 세운다고 이게 ASMR도
ASML.
ASML.
L도 본공장을 세운다고 들어와 있는 거지만 또 이 안에 있는 물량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미국의 외교적인 또 압력이 필요한 부분이 있거든요. 뭐 이 부분이 잘 해결된다고 하면 차제에 TSMC로 갈 수 있는 이 노광 장비들 전체가 한국과 미국으로 다 돌려오게 되면서 중국 내의 반도체 생산, TSMC의 현지 반도체 생산 공정을 더욱 압박하게 되지 않을까 하는 예상도 해봅니다. 어찌됐거나 카나다를 비롯해 갖고 북미 있는 사람들 누굴 만날지 모르지나 엄청난 사이즈의 딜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걸 돌아와서 발표하는 순간 우리나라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널을 뛸 것이다 라는 예상이 가능한 거죠.
그럼 지금도 삼성 관련 주가 뛰고 있거든요.
네, 갔다 오면 더 뛰는 거죠.
네. 더 뛴다고요?
네, 왜냐하면 뭔 말을 꺼내놓을지 모르거든요.
그러면 지금 좀 가지고 있어야겠네요.
아, 좀 더 버텨야죠.
<laughs>
<laughs> 네, 감 떨어질 때까지 좀만 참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